아, 안녕하십니까. 저 유튜버 우통이, 우통이라고 해요, 우통이.
이백칠십 명이요.
와, 메이저다.
아, 진짜.
와. 닉, 닉네임 어떻게 되세요?
저 준하요. 네, 안녕하세요.
예.
<laughs> 안녕.
아, 저는 십다, 십다리 방송입니다.
<laughs> 아니요, 아니요, 아니요.
십다리. 아, 네.
감사해요. 아, 한번 놀러 갈게요.
어, 연락처 물어봐도 될까요?
아, 네, 그럼요.
어, 진짜요?
네.
아, 아니에요.
바람이 많이 불어가지고 오늘 좀 고생하실 것 같아요.
<laughs> 나중에 기회가 된다면 치킨.
안녕하세요.
어, 투네이션.
투네이션 많이 해주세요.
예. 여러분들 투네이션 한번 보여주세요.
팬가입 해주세요.
저랑 친구예요.
어, 진짜.
스물다섯 살.
에?
진짜요. 저 스물다섯이에요.
그렇게 안 보이는데?
몇 살처럼 보여요?
서른다섯이요.
아, 아니요, 서른일곱이요.
맞아요? 어, 진짜요?
<laughs> 네.
오.
아,
와, 근데 굉장히 건강하시다. 내일 모레 마흔이신데 이렇게.
아, 저요. 아, 고맙습니다.
네, 감사합니다.
예. 예.
즐거운 여행하세요. 몸 조심하시고요.
나중에, 네, 화이팅!
네, 화이팅!
네, 화이팅! I love you!
와.
두근두근 사랑해요! 두근두근 사랑해요!
네, 감사합니다.
아, 가자.